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학교에서 시작하는 플라즈마 소드 유키인데 거기다가 용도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루트가 조금 바뀌었어요. 그래서 학교, 호텔, 양궁장, 항구로 가는 루트고요. 제가 이거를 되게 많이 했거든요, 지금까지. 그래서 하면서 느꼈던 거랑 꼭 해야 되는 것들 설명하면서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검을 들도록 하겠습니다.
할게요. 자, 첫 번째 루트인 학교에서는 붕대랑 라이터를 제외하면 모든 아이템을 다 드셔야 됩니다. 딴 데서 메꾸기가 좀 힘든 아이템들이어가지고 다 드시는 게 좋아요.
이쪽입니다.
알코올은 하나만 챙겨갈게요.
쓸만한 게 있으려나요?
이따가 호텔 가면서 추가 설명할게요. 저거는. 지금 가위가 하나 안 나왔네.
쉬는 시간이 되면 종소리가 날까요?
됐다. 이제 이러면은 가시면 됩니다.
이쪽입니다.
어, 탱칸이 벌써 꽉 찼어요. 괜찮습니다. 어차피 호텔 가면은 옷감 하나만 나와도 가위랑 면도칼이 정리가 되기 때문에 탱칸 관리는 괜찮습니다. 이게 좀 어려우신 분들은 붕대 하나는 그냥 저기 항구 가서 드시면 돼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먼지가 좀 쌓여있네요.
자, 여기서는 아이템 조금씩 만들면서 할게요.
그럭저럭 고색은 갖춘 것 같아요.
자, 고철 나왔죠? 이거는 바로
초보자 치고는 괜찮지 않나요? 그럭저럭 고색은 갖춘 것 같아요.
플라즈마 소드 먼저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제가 알코올 설명드린다 했는데, 제가 알코올 들고 온 거는 이제
초보자 치고는 괜찮지 않나요? 그럭저럭 고색은 갖춘 것 같아요.
항구를 도착했을 때 커피를 먹고 커피 리큐르랑 빵을 조합해서 모카빵을 만들어 줄 거기 때문에 가져온 거고요.
먼지가 좀 쌓여있네요. 그래도 좀 발전한 것 같습니다.
지금 스태미나가 조금 없는데 이런 거는 위스키랑 얼음 호텔에서 먹으시면은 바로 그냥 채워서 할 수 있습니다.
빈틈투성이에요. 지나칠 뻔했네요.
자, 얼음도 나왔고 아이템도 다 먹었으니까 나가줍시다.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잠깐 눈 좀 붙이고 싶긴 하네요.
지금 보시면 오른쪽 위에 숫자로 이게 게임 시간이 적혀 있는데 지금 이거가 이 분이 되기 전에 양궁장에 도착하시는 게 그나마 적정한 시간입니다.
심호흡을 좀 하고 타는 게 좋더군요. 여기서 과녁이 될 생각은 아직 없어요.
이거보다 빨리 도착할 수 있으면 당연히 더 좋겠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서 가장 위험하다 생각하는 게
고 말해도 될지 모르겠네요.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어, 보라목이네. 그 나딘이에요. 나딘. 나딘을 여기서 만나면은 거의 무조건
쓸만한 게 있으려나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도망쳐, 도망쳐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 됩니다.
쓸만한 게 있으려나요?
지금 제가 저거 매그너스 보고 당황해가지고 살짝, 살짝 어부바 됐는데 괜찮아요.
쓸만하다 고 말해도 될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여기서는 밤이 되기 전에 항구에 도착해주면 좋습니다.
영 못 봐줄 정도는 아니죠? 검을 안 배웠다면 활을 배웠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이제 항구, 아휴, 자꾸 이거 씹히네. 항구에 도착해서도 주의하셔야 될 게 몇 가지 있어요.
제 검을 받아주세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런 거 잡을 수 있지만 잡고 갈게요. 이거 그냥 공각 주지 맙시다.
이쪽입니다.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쫓아가서 죽일게요. 다음 이 돌 때 궁까지 그냥 한 번에 써서 죽이고 갑시다.
빈틈투성이네. 마지막입니다.
와, 피가 이십 남았네. 저건 살려줍시다. 항구에 너무 늦게 가면은 항구에 이제 있는 친구들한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직 없습니다.
후드려 맞을 수가 있어요. 항구에 서식하는 친구들이 좀 강하거든요. 묘병항을 도는 창피오라도 있고 아니면은 뭐 돌소 아이솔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사실 이런 건
저에게 볼 일이 있으시다면 그곳에서 나오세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싸우지 않고 빨리 가주는 게 더 나중에 좋아요.
다른 곳이겠죠.
일단은 여기 도착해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리큐로 커피, 먹, 커피 먹으시면은 리큐로 해서 바로 빵 만들어 줄게요. 지금 주변에 사람이 어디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보통 도착하면 씨씨티비 먼저 키는 편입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망가지면 정말 아까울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일단 제가 지금 그냥 파밍하는 이유는 주변에 핑이 이거 방금 한번 처음 찍혔죠 이제?
초보자 치고는 괜찮지 않나요?
지금 이거밖에 사람이 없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있는데, 원래 같으면 씨씨티비 쪽으로 먼저 가서 씨씨티비 켜놓고 플레이를 합니다.
망가지면 정말 아까울 것 같아요. 그래도 좀 발전한 것 같습니다. 여기서 잡은 물고기는 먹을 수 있을까요?
자, 이제 여기서는 스태미너템 관리하려면은 라이트 뜨거운 물 하나 만들어주시면 좋고, 저는 샴시를 만들어서 이따가 레바테인 빌드업까지 해놓을게요.
먼지가 좀 쌓여있네요.
그래서 등딱지 하나만 더 먹으면 되니까 등딱지 먹으면서 씨씨티비 쪽으로 갈게요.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그냥 숙작하시면 돼요.
위치를 잘 기억해두어야겠네요.
사람을 잡으러 가셔도 상관은 없는데 사람 잡는 것보다 숙작해가지고 풀템 맞추고 가면 조금 더 안정적으로 게임할 수 있겠죠?
쓸만한 게 있으려나요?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자주 할 일은 못 되는 것 같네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는 보통 사람이 이렇게 주변에 없고 핑도 안 찍힌다면 그냥 아이템
먼지가 좀 쌓여있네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만들고 숙작하면서 가는 편입니다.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밤이 다 되면은 이 일차 낮에는 숲에서 생명의 나무가 열리거든요.
누구에게 선물해도 나쁜 소린 안 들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생나 먹으면서 레바테인 빌드업 해놓은 거 이거 샴시르랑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
목숨검 해가지고, 아니 라이터까지 해가지고 가져가서 레바테인 빌드업 한 걸로 바로 레바테인 만들어줍니다.
개인적인 감정은 없습니다.
자, 이게 문스톤이 나왔는데 사람들이 보통 유키 하실 때 그 문스톤 활용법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배멀미는 좀 있는 편이에요.
문스톤 같은 경우는 사실 유키가 사용할 수 있는 거 그냥 딱 한 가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 이쪽입니다.
바로 달빛 펜던트라고 리본하고 문스톤하고 조합하는 건데 그게 꽤 쓸만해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근데 제가 사용을 이제 추천하고 싶은 상황이 있는데, 지금 이 아이템에서는 당장 달빛 펜던트를 올려버리면 체력이 너무 모자라서 금방 녹을 수가 있거든요.
이 정도면 누구에게 선물해도 나쁜 소린 안 들을 것 같아요. 자주 할 일은 못 되는 것 같네요. 개인적인 감정은 없습니다.
그래서 당장 쓰시는 것보다는 일단 들고 계시다가 만약에 이 기사의 신조를 사자안의 검집이나 체력 아이템이나 방어템, 뭐 예를 들면 미스릴 방패 아니면 뭐 오토암즈 같은 걸로 바꾸셨을 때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먹을 것도 쓸만한 것도 많아 보이네요.
이거를 달빛 펜던트를 슈뢰딩거 자리에 넣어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저는 일단 항상 들고 있습니다.
자주 할 일은 못 되는 것 같네요.
지금 숲생라 아직 안 깼으니까 숲생라 쪽 봐주러 갈게요.
밤이 되면 위험할지도 모르겠네요.
그리고 싸우기 전에는 항상 이 단추의 개수를 항상 확인을 하시고 스킬 콤보를 넣으셔야 되는데, 그 이유가 이제 Q가 오, 지금 보시면 매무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잘 기억해두어야겠네요.
단추가 있으면 영 점 오 초 기절이죠. 이게 되게 싸울, 초반에 싸울 때 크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이 단추 개수를 염두를 하고 싸우셔야 돼요. 자, 생명의 나무 안전하게 먹었죠.
제 검을 받아주세요.
생명의 나무는 항상 그 묘지든 나무, 여기 숲이든 호텔이든 나올 때 드시기 전에 씨씨티비를 켜서 주변에 사람이 오는지 안 오는지 확인을 하고, 그 사람이 센지 안 센지는 이렇게 탭을 눌러서 숙련도 확인하시면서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개인적인 감정은 없습니다. 나뭇가지를 밟지 않도록 조심해야겠어요. 망가지면 정말 아까울 것 같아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래서 킬을 먹고 오진 않았지만
스스로에게 놀랄 것 같습니다.
레바테인을 만들면서 속작이 일 더 올라갔고 밑에 있는 곰이나 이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creep들을 다 잡았죠. 근데 그것 때문에 제가 숙련도가 썩 밀리지 않기 때문에 적팀 템이나 숙련도를 좀 확인을 하고 싸워주면 될 것 같아요.
어떤 물건이 나올지 조금 기대가 되네요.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밤이 되면 위험할.
자, 지금은 제가 할 게 없어서 고급 주택가에 있는 이쪽 아래쪽에 있는 곰들을 잡으러 갈 건데, 여기서는 이제 제가 달빛 펜던트도 쓴다 했잖아요.
신발 신고 들어가도 되는
근데 달빛 펜던트 재료인 리본이랑 moonstone이 여기서도 나오거든요. 아, 리본이 여기서 나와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래서 리본을 찾아서 먹어 놓을게요.
쌓여있네요. 제 검을 받아주세요.
지금 사람이 되게 많이 안 남았잖아요. 이거는 다 사람들이 어디서 죽어버린 거기 때문에
위치를 잘 기억해두어야겠네요.
주변을 되게 잘 살피면서 해야 하셔야 돼요. 지금 밑에 보시면은 여기 원래 곰이 있어야 되는 자리에 곰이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감시 카메라 먹어주고 일단 리본 찾아서 리본 나오면 그거랑 달빛 펜던트랑 조합, 조합을 해서 가지고 있을게요.
신발 신고 들어가도 되는 걸까요? 이쪽입니다.
아니, moonstone이랑.
먼지가 좀 쌓여있네요. 제법 값진 물건이 있을 것 같은데요.
마커의 자켓은 농해도보다 좋진 않습니다. 어, 리본 나왔죠? 이러면 달빛 펜던트 끼서 가지고 있을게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여기는 안전하지 않습니다.
금고시간 조금 사용하는 거에 대해서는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다음 금지 구역이 가속됩니다.
어차피 이제 킬을 먹으면은 일 킬당 금고시간이 오 초씩 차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파라솔만 있으면 꼭 휴양지 같겠어요.
자, 지금 모래사장이 씨씨티비가 저를 보고 있죠? 이러면 이쪽에 사람 씨씨티비 켜고 갔다는 거기 때문에 사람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 저도 씨씨티비 쪽으로 먼저 가서 시야를 밝혀줍시다. 방금 이로 오는 현우가 피가 굉장히 없었죠?
위치를 잘 기억해두어야겠네요.
한번 확인하러 갈게요. 현우가 템이 그렇게 좋지도 않기 때문에 가서 아마 부시에 숨어있는 것 같아요.
밤이 되면 위험할지도 모르겠네요.
여기에 숨어있죠? 어디 갔어? 여기에 숨어있나?
안타깝네요.
그러네.
여기까지.
자, 안 죽었지만 쫓아가서 한번 볼게요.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자, 이게 둥글게 둥글게가 진짜 개빡치거든요, 유키한테.
빈틈투성이에요.
벽을 못 넘어가지고.
제 검을 받아주세요.
저, 저 친구 신발이? 아, 신발 때문에 못 따라갈 수도 있겠는데?
파라솔만 있으면 꼭 휴양지 같겠어요.
일단 사운드로 쫓아가 볼게요. 어, 이거 바깥으로 나가버렸네?
밤이 되면 위험할지도 모르겠네요.
아쉽다, 이러면.
제 검을 받아주세요.
자, 지금 저기서 아마 쉬었다가 다시 올 것 같아요.
개인적인 감정은 없습니다.
이렇게 핑 보여주고, 또 지금 이쪽, 이쪽에 있죠, 이쪽에?
이쪽입니다.
사플로 지금 계속 듣고 가, 들으면서 가고 있습니다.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그냥 쫓아가 볼게요. 음, 못 잡을 가능성이 솔직히 더 크긴 한데, 네, 이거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음, 신발에 모래가 들어가겠군요.
거의 놓치다시피 하는 게, 발소리 나면은 앞으로 대시 쓸게요.
이쪽입니다.
와, 일로, 일로 갔어?
제 검을 받아주세요.
똑똑한 친구인데?
잠시 집중. 아, 동물이 내는 소리였을까요?
어, 이거 잡고 싶은데. 이거는 너무 시간 낭비 많이 해서 그냥 숙작하면서 다닐게요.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
근데 좀 있으면 위클라인 시간이기 때문에 위클도 좀 봐줘야 돼요.
제법 값진 물건이 있을 것 같은데요. 아, 잘 쓰겠습니다.
위클라인 나왔죠? 오른쪽 위에 보면 여기 십 분이 되면은 위클라인이 나오거든요.
먼지가 좀 쌓여있네요.
그래서 보통 맵을 켜시면은 이렇게 번화가가 빨간색이 안 돼 있으면은 번화가로 무조건 나옵니다. 위클을 나오자마자 죽였네?
한때는 많은 사람들이 지나다니던 곳이었을 텐데 말이에요.
이거는 스틸한 것 같은데? 혼자서 이렇게 빨리 잡을 수가 없거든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가서 확인 좀 해볼게요. 매그너스 숙작도 좀 확인할 겸.
안타깝네요.
어차피 도망갈 수는 있기 때문에 좀 확인만 해볼게요. 아래쪽으로 간 것 같은데?
깨끗한 물이길 바랄 뿐입니다.
저거는 박쥐 잡은 것 같고. 아, 이 친구? 할만하죠?
이쪽입니다.
또 위클 잡은 친구 잡아놓으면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이쪽입니다. 마지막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이스.
이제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
자, 이거 피템이랑 이런 거 뭐 다 먹어 놓을게요.
물을 좀 떠갈까요?
이걸 왜 챙겼지?
덕분에 살았습니다.
아, 이거 혈액 샘플도 먹어야 되는데 잠시만요.
빈틈투성이에요.
아, 저거 이상한 걸 먹어. 일단 이렇게 먹고서 여기서 미스릴 방패 좀 만들어 갈게요.
먼지가 좀 쌓여있네요.
미스릴 방패 만들고 달빛 펜던트 대신에, 아니 아니 저거 대신에 달빛 펜던트 낄게요.
물고기가 보이는 것 같은데 먼지가 좀 쌓여있네요.
슈레딩거 대신에. 그래서 가죽 하나 먹으면 완성할 수 있거든요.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정확하게 내어드리겠습니다.
아, 이 친구도 방금 씹은 거 보면은 되게 잘하는 친구예요.
빈틈투성이에요.
무리하지 맙시다. 저도 궁이 없기 때문에 벽공각을 안 주면서 싸워야 되거든요. 현우는 중요한 게. 이러면 그냥
물을 좀 떠갈까요?
음... 번화가 밑쪽에 들깨가 있으니까 들깨 쪽 가서 가죽 먹고 미스릴 방패 완성한 다음에 슈레딩거 버리고 달빛 펜던트 껴줄게요.
빈틈투성이에요. 안타깝네요.
적팀이 어차피 치감이 필요하진 않으니까,
제게 필요한 물건이 있을까요?
아니 치감이랑 상관없이 어쨌든 적팀이 뭐
안타깝네요.
엄청 세거나 지금 저보다 그러진 않으니까 일단 가죽을 좀 먹어야 되는데
먼지가 좀 쌓여있네요. 아, 잘 쓰겠습니다.
가죽이 하나만 나와줬으면 좋겠어. 자, 이걸로는 미스릴 방패 만들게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방패가 방어력도 좀 붙어있어서 좋거든요.
이 정도면 누구에게 선물해도 나쁜 소린 안 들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고 신발은 헤르메스로 한번 바꿀게요. 이거는 이제 더 이상 제가 치감이 있진 않기 때문에, 아, 치감이 필요하진 않기 때문에 바꿔도 됩니다.
자주 할 일은 못 되는 것 같네요.
그러려면 운동화를 먹어야 되는데 지금 운동화가 다 잠겼네.
지나칠 뻔했네요.
어, 아, 이거 키릴이면은 분홍신 아까 혈액 샘플 먹어왔으면 됐는데 아쉽네. 이거는 요 끝쪽에 사람 있는 거 한번 잡아볼게요.
제 검을 받아주세요.
현붕이? 현붕이? 현붕이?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이쪽입니다.
아, 무조건 잡았죠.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이제는
생존자가
좋습니다.
빼돌릴 수 없겠네요.
사망했습니다.
여기서는 붕어 이런 거 다 먹어서 갈게요.
번화가라고 써있지만 사람
생명의 가루는 지금 제가 쓸 데가 없어가지고 그냥 일단 버리고 가겠습니다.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지금 상황에서 아마 쇼이치 정도만 조심하면 제가 다 웬만하면 이길 수 있을 거예요.
빈틈투성이에요.
음,
나뭇가지를 밟지 않도록 조심해야겠어요.
운동화를 먹을 수 있는 데가 있었다면 좋았을 텐데 없어가지고 좀 아쉽네.
개인적인 감정은 없습니다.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
근데 이번 루트가 굉장히 메리트가 조금 이것도 있다고 생각되는 게 슈레딩거를 감으로써 체력을 좀 채워서 이 쿨감, 쿨, 쿨감 있는 뚝배기를 이용해서 좀 딜을 치고받고 치고받고 할 수 있는 게 조금 더 생겼어요.
위치를 잘 기억해두어야겠네요. 이쪽입니다.
그렇다고 뭐 아론다이트가 안 좋은 건 안 좋은 게 아니냐라기보다는 루트를 좀 덜 돈다는 장점도 있는 것 같아요.
자주 할 일은 못 되는 것 같네요. 개인적인 감정은 없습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개인적인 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
지금 가장 위험한 적이라고 생각했던 숄츠가 죽었습니다. 이러면은 적 유키랑 저 중에 한 명이 일 등 할 것 같은데
개인적인 감정은 없습니다.
씨씨티비 키면서 천천히 각을 봅시다.
훔쳐보는 기분이라서 내키지는 않아요.
네, 지금 병원에 핑 찍혔죠.
자주 할 일은 못 되는 것 같네요. 개인적인 감정은 없습니다.
이거는 creep 잡으면서 숙작을 미리 해놔야 돼요. 지금 적팀이 아직 한 번도 보이질 않았잖아요.
자주 할 일은 못 되는 것 같네요.
쟤네가 얼마나 셀지 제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숙작을 좀 미리 해놓읍시다. 이런 보라색 아이템들은 까서 미스릴 아이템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까줘, 미리 까놓으면 좋아요.
자주 할 일은 못 되는 것 같네요. 빈틈투성이에요.
지금 제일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건 미스릴 뚝배기 정도가 되겠네요.
딱히 종교를 가지진 않았지만 뭔가 마음이 편안해지는 곳이네요. 어떤 물건이 나올지 조금 기대가 되네요.
자, 유키가 등장했는데 엑스칼리버 유키죠? 이 정도 템이면 제가 충분히 할만합니다.
뭐가 들어있을지
자, 이거는 제가 현우를 만나기 전에 유키를 먼저 닦아줄 수 있으면 좋습니다. 이런 데가 시야 사각지대이기 때문에 발소리를 들으면서 해야 돼요.
기도라도 해야 할까요?
저 친구도 보라색 아이템 깔아갔죠? 시야 사각지대에 서가지고 천천히 하시면 돼요. 자, 현우도 들어왔고, 이거는 현우를 먼저 보러 갈게요. 그냥 현우가 약할 거기 때문에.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일 분 후 마지막 금지구역이 지정됩니다.
자, 이거는 금고시간 좀 써야 돼요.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자, 이거 현우가 죽으면 좋죠?
더 이상 지체할 수 없어요.
자, 여기서 피 채울게요.
숨을 고르는 편이 좋겠네요.
피 다 채웠으면 다시 갑시다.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음, 이 친구가 리모트 마인이 있구나. 제가 용도라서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소리를 채우고
잠깐이면 이쪽이면 충분합니다. 이쪽이면
끊겼죠, 이 친구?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빈틈투성이에요. 여기까지.
잡았습니다.
잠깐이면
자, 이러면 라스트 현우만 잡으면 되겠죠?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
딱히 종교를 가지진 않았지만 뭔가 마음이 편안해지는 곳이네요.
피템 먹고. 이 친구도 어차피 궁이 없거든요? 그냥 제가 여기서 리모트 마인 깔고 천천히 하면 돼요.
조금 많이 따끔할 거예요. 위치를 잘 기억해 두어야겠네요.
자, 이거는 한 대씩 때려줍시다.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상관없어요. 이 가로등에도 벽공 박힐 수 있거든요. 그래서 살짝 조심해 주셔야 돼요.
자, 언제 오냐?
딱히 종교를 가지진 않았지만 뭔가 마음이 편해요.
자, 저궁 안 바뀌었죠? 안전하게 이기려면 제 궁 쓰고 궁 있을 때 잡는 게 좋긴 합니다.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이거 딜교 하나 하는 거. 자, 이제 궁 왔죠? 계속 때립시다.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무조건 이겼어요.
마지막.
무조건 이겼죠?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나이스입니다.